여러분, 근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사람을 하나님이 준비시키고 있는 걸 봐요. 오늘 여러분 그러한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보겠습니다. 청하건대 당신의 종을 돌려보내옵소서. 내가 내 고향 부모의 묘 곁에서 죽으려 하나이다. 그러나 왕의 종 김함이 여기 있사오니 청하건대 그가 내 주 왕과 함께 건너가게 하옵시고 왕의 처분대로 그에게 베푸소서 하니라. 왕이 대답하되 김함이 나와 함께 건너가리니 나는 네가 좋아하는 대로 그에게 베풀겠고 또 네가 내게 구하는 것은 다 너를 위하여 시행하리라 하니라. 백성이 다 요단을 건너매 왕도 건너가서 왕이 바르실래에게 입을 맞추고 그에게 복을 비니 그가 자기 곳으로 돌아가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바르실래의 아들 김함이 이제 다윗을 따라갑니다. 바르실래하고 같이 살면서 얼마나 팔십 세 된 아버지가 부자고 그 밑에서 살아가기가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떠나고 싶은 갈망이 있고 또 더 큰 물에 가서 좀 놀고 싶은 그 갈망함도 있었겠죠. 그러니까 아버지에게 부탁해서 아버지 저 따라가고 싶어요. 저 왕 따라가고 싶어요 했겠죠. 예. 그러니까 갈망해서 따라갔어요. 그래서 따라갔고, 그리고 김함만 따라간 게 아니라 김함의 형제들도 따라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냐? 다윗이 유언에 바르실래의 아들이라고 하지 않아요. 아들들이라고 얘기합니다. 그것처럼 김함이 가니까 동생들도 그냥, 예, 왜냐하면 왕이잖아요. 왕이 지금 아버지가 왕하고 친구 돼가지고 가서 막, 어? 뽀뽀하고 난리가 난 사이면 그 자식들은 어때요? 이제 탄탄대로라고 생각하는 거죠. 네, 그렇게 탄탄대로라고 생각하고 다 쫓아간 거죠. 근데 과연 탄탄대로였을까요? 네, 김함이 왜 따라갔을까? 김함을 통해 준비하신 하나님의 사랑은 무엇일까? 이 지점을 우리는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르실래가 하나님을 바라보며 걸어간 사람인 증거, 그리고 그의 자녀들이 그것을 보고 배웠기에 그의 가슴에 흘러간 하나님의 계획, 그것을 오늘 우리는 보게 될 겁니다. 여러분 한번 봅시다. 다윗이 아들 압살롬의 쿠데타를 정리하고 이제 바르실래에게 권유합니다. 예루살렘으로 같이 가자.
왕이 바르실래에게 이르되 너는 나와 함께 건너가자. 예루살렘에서 내가 너를 공궤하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으로 함께 가자고 하는 이것은 무슨 상황이냐면 원수 같은 다윗, 그것을 원수로 보지 않고 왕으로 보고 하나님의 기름 부으신 자로 보고 섬기는 바르실래의 그 바른 모습을 보고 다윗이 원수도 사랑하는 너, 내가 너를 데려가서 나를 공궤한 것처럼 며칠 공궤했을까요? 한 많이 길어봤자 한 일주일 했을 거예요. 그런데 일주일 공궤한 그 바르실래의 모습을 보고 어떻게 해요? 아, 원수도 사랑한 너, 계속 전쟁이 길어졌다고 해도 너는 나를 계속 공궤했을 거야 라는 마음으로 이제 데려가겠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팔십 먹은 그 나이부터 이제 꽃길을 걸어가는 그런 삶을 살게 되겠죠. 그리고 바르실래가 쫓아가면 바르실래의 아들들도 너무 당연히 좋은 길로 더 많이 신경 쓰고 다윗이 더 많이 섬겨줬을 거예요. 근데 그 사실을 알지만 바르실래는 그걸 내려놔요. 내려놓고 안 가겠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것도 단칼에 거절해버려요. 그냥 어떻게 거절해요? 아주 그냥 싹둑 자르듯이 무자르듯이 잘라버립니다. 바르실래가 왕에게 이르되 내 생명의 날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어찌 왕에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겠습니까? 내 나이가 이제 팔십 살입니다. 이제 어떤 좋은 것이 있어도 맛을 알 수 없고 노래를 듣고 소리를 알아들을 수도 없고 그리고 왕이 좋은 자리에 누워도 제가 어떻게 편안함을 느끼겠습니까? 삶 자체가 그냥 무겁습니다. 그러니까 왕이시여 혼자 가십시오 라고 얘기합니다. 그냥 왕, 당신 혼자 편안히 건너가십시오라고 얘기할 수 있는 성품을 가진 자예요. 바르실래가 이렇게 고운 성품을 가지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은혜를 왕에게 구합니다. 네. 그런데 한 가지 청을 얘기하죠. 왜 청을 얘기했을까요? 자기는 안 가는데 단칼에 여기서 잘랐다는 그 모습은 자기는 절대 가려는 마음이 없어요. 그리고 왕에게 청탁하고 싶은 마음도 없어요. 그런데 자기가 가면 무조건 아들들은 따라갈 건데 자기가 안 가니까 아들들이 원하는 것이 보이니까 이제 청탁해 준 거예요. 제 아들 김함이 있는데 왕의 처분대로 좀 데려가서 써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큰 물에 가서 좀 놀고 싶어요 라고 얘기했겠죠. 그러니까 야, 거기나 여기나 똑같아. 큰 물이 어디냐? 그냥 가 라고 얘기했을 거란 말이에요. 네. 그런데 김함을 부탁하면서 왕의 처분대로 해주세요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어떤 처분이에요 그게? 나를 대하듯 하지 말고요. 좀 그냥 데려가서 좀 사람 되게 해주십시오 라고 부탁하는 거죠. 네. 그렇게 사람 되게 해주세요 라고 부탁하는 거예요. 뭐, 아, 진짜 뭐 자기가 안 가니까 자기 말고 자기 아들 했다고 좀 실망스럽나요? 그럴 수도 있지만 그런 게 아니라 내 밑에 있으면 이 아들들이 잘 성장할 수 없으니 왕이시여 데려가서 얘네가 좀 사람 되게 해주세요라고 부탁할 수도 있는 장면이고, 혹은 너무 아들들이 원하니까 한번 가서 해봐라 라고 얘기하면서 부탁할 수도 있는 장면인 거죠. 이 장면 속에 이렇게 바르실래가 청하면서 김함이 이제 어디에요? 다윗과 함께 요단을 건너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왕이 대답하되 김함이 나와 함께 건너가리니 나는 내가 좋아하는 대로 그에게 베풀겠고, 뭐예요? 바르실래한테 줄 사랑 다 줄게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네게 구하는 것을 다 위하여 시행하겠다. 바르실래야, 네가 아들들을 위해서 하는 거 내가 다 해줄게. 그리고 백성이 요단을 건너매 왕도 건너고 바르실래도 같이 건넜다가 입맞추고 헤어지는 거예요. 바르실래는 다시 요단을 건너서 집으로 돌아가는 상황인 거죠. 그러면서 약속하는 거예요. 내가 네 아들을 너 대하듯이 잘 해줄게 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목숨을 건져준 자의 자녀 얼마나 예쁘겠어요. 그리고 그러한 자녀라고 하면 그 아버지 백 믿고 얼마나 정말 기세등등하겠어요. 근데 기세등등하지 않고 그냥 가서 겸손히 살라고 아버지는 그 자리를 빠져주는 거예요. 왜요? 바르실래가 같이 갔으면 김함이 얼마나 기고만장했겠어요. 그렇죠? 네. 기고만장한다니까요. 그렇게 기고만장하는 아들을 꼴보기 싫어요? 아니요. 그러면 망하니까 자기가 자리를 피하고 왕을 어려워하고 그리고 왕의 이름에 누가 되지 않도록 살기를 바라는 마음에 그냥 조심스럽게 직접 자기 허울을 쓰지 말고 김함이 왕의 앞에 직접 나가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김함을 그렇게 맡기고 돌아서는 겁니다.
김함도 얼마나 아, 아빠랑 같이 있을 때는 왕을 대할 때 좀 편하지만 왕하고 직접 대면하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아니, 아빠 친구인데 아빠가 없이 혼자 만나야 돼. 준영이가 아빠 친구 목사님 교회에 갑자기 저기 사역을 한다고 해서 사역자로 갔어. 얼마나 어렵겠어요. 아, 절대 뭐 사역을 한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laughs> 네, 그런 상황이라면 얼마나 어렵겠냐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얼마나 어렵고 힘들겠어요. 그렇게 어려움을 가지고 대하게 하기 위해서 보내는 거죠. 네. 그리고 다윗은 그대로 약속을 이행합니다. 다윗이 어떻게 이행해요? 자기가 살아있는 동안에도 김함을 잘 챙겼어요. 그런데 솔로몬에게 죽기 직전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마땅히 길르앗 바르실래의 아들들에게, 아들들에게 은총을 베풀어 그들이 내 상에서 먹는 자 중에 참여하게 하라. 내가 내 형 압살롬의 낯을 피하여 도망할 때 그들이 내게 나왔느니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나왔다는 건 목숨을 걸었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걔네 챙겨 라고 얘기해 주는 거예요. 솔로몬이 챙겼을까요? 안 챙겼을까요? 챙겼겠죠. 아들을 통해서 끝까지 챙기고 열심히 챙겼어요. 그리고 이후로 김함의 이름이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김함의 이름이 나오지가 않아요. 그러면 여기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가 딱 끝났을까요? 왜 예루살렘으로 얘네는 왔을까요? 왜 예루살렘으로 가고 싶고 왜 가고 싶은 마음을 그렇게 주었을까요? 하나님은 어떤 계획으로 그 마음에 그 예루살렘으로 가고 싶다는 마음을 주셨을까요? 여러분, 예루살렘으로 가고 싶다는 마음을 주었는데 그 김함이라는 흔적이 예레미야서에 한 번 딱 나옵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찾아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예레미야 사십일 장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사라졌던 김함의 이름이 여기 나오는데 그 이름이 어떻게 되느냐? 애굽으로 가려고 떠나 베들레헴 근처에 있는 게롯 김함에 머물렀으니 이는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바벨론의 왕이 그 땅을 위임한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를 죽였으므로 그들이 갈대아 사람을 두려워함이었더라 라고 얘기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예요? 지금 이스라엘은요, 유다는 바벨론에게 완전히 망해가지고 망가진 상태예요. 근데 바벨론에게 망하고 여기에다가 총독을 세웠는데 그 총독의 이름이 그다랴인데 그다랴를 죽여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죽여버린 소식이 들리니까 바벨론에서 사람이 군대를 이끌고 올 거잖아요. 그러니까 얘들이 어디로 가려고 해요?
예레미야는 계속해서 항복해야 된다고 했는데 항복하지 않고 어떻게 해요? 애굽으로 가요. 예레미야도 끌려서 애굽으로 끌려가서 애굽에서 죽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돼요? 예루살렘에서 베들레헴으로 도망가면서 거했던 곳이 베렛 김함입니다. 근데 베렛이라고 하는 것은 여관이에요. 여관. 그리고 여관 이름이 김함이에요. 그러면 이 베들레헴에 있는 작은 동네에서 김함이 뭐 한 거예요? 김함의 형제들이 다윗하고 같이 가서 예루살렘에 있으면 좀만 내려가면 베들레헴이에요. 그 베들레헴은 다윗의 동네예요. 그 다윗의 동네에 자리를 잡고 여관을 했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다른 거 안 했어요. 왕한테 찾아가서 했던 일이 뭐예요? 여관했어요. 여관. 하나님이 바르실래의 아들 김함과 그 형제들에게 땅을 주고 다윗에게 쫓아가가지고 살게 하면서 베들레헴에서 여관하는 사람으로 삼으신 거예요. 그리고 여관하면서 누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여러분, 이렇게 베들레헴이 멸망하고 끝까지 끝까지 하면서 어디로 가요? 예수님이 태어나는 누가복음의 그 베들레헴의 작은 동네의 여관에 방이 없는 그곳에 마구간에 태어나신 예수님이 태어난 곳이 바로 김함의 여관이에요. 여러분 보세요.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잉태하였더라. 거기 있을 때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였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더라 라고 얘기해요. 이 베들레헴은요, 작은 동네라서 여관이 두 개 있을 이유가 없는 동네예요. 사람들이 지나가기 위해서 머물려면 여관이 있는데 그 여관이 누구네 집이었냐? 바르실래의 아들 김함의 아들 아들 아들이 계속해서 거기 김함의 여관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다윗 왕을 쫓아가면 뭔가 대단한 일을 할 것처럼 쫓아갔는데 그들의 마음에 다윗을 쫓아가서 살아보니 별게 없어서 왕님 저희 옆에 살게 해주세요 하니까 왕이 자기 동네에 자리 잡고 살게 해주는데 할 게 없으니까 여관하면서 살게 해준 거예요.
근데 그 여관이 어디예요? 다윗의 자손 예수님이 태어나기를 기다리고 준비하시는 하나님의 큰 그림 속에 있는 여관 주인으로 바르실래의 자손이 세워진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생각해 보면 뭐야, 아무것도 아니었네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세상적으로는 그럴 수 있지만 하나님의 큰 그림 속에 그 여관이 없었다면 예수님은 들판에서 태어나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큰 그림 안에 우리를 그렇게 쓰시려고 대대로 계획하시고 준비하면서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가 어떻게 해요? 김함이 김함되게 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 한번 생각해 봐요. 왕을 쫓아갔는데 갑자기 뭐 했어요?
시골 촌에 가서.
예, 시골에 가서 좋은 곳에 가서 살아보겠다고 왕을 쫓아갔는데 왕을 쫓아가 보니까 별거 아니네 하고 자리 잡은 게 왜 동네로 안 가고 거기에 자리 잡았을까요? 왕을 쫓아가기 때문에 함부로 다른 데로 갈 수도 없어요. 왕하고 같이 살겠다고 쫓아왔기 때문에 왕 옆에 있어야 돼요.
그렇지.
그런데 왜 하나님이 그 마음을 줘가지고 왕 옆에 그렇게 있게 했냔 말이에요. 그건 예수님의 그 큰 길을 예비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큰 그림인 거예요. 그러면 이 하나님의 큰 그림이 김함과 그 형제들을 어때요? 여관 주인으로 만들어서 예수님을 기다리게 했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도 어때요? 에베소서 일 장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멘.
우리를 왜 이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시려고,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고 높일 수 있도록 하시려고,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사랑을 온전히 경험하고 누릴 수 있게 하시려고, 하나님의 소망을 온전히 우리를 통해 증거하고 나타내게 하시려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작업을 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하나님.
여러분, 하나님은 이렇게 놀라운 하나님입니다.
아멘.
하나님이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오시는 그 길목에 김함, 바로 다윗을 돌보았던 것처럼 김함의 자손이 다윗의 자손인 예수님을 돌보는 일을 할 수 있도록. 여러분 신기하지 않아요? 바르실래가 다윗을 고난 중에 돌보잖아요. 그 예수님은 지금 고난 중에 있어요. 그 고난 중에 있는 예수님을 누가 돌봐요? 바르실래의 후손이 돌보게 하시는 이 놀라운 이 반전 아니에요? 아, 그냥 그 사람이 여관 주인이라서 그냥 웃기기만 하세요? 그런 거 아니라니까요. 예수님이요, 그 여관이 없었으면 죽었어요. 어떻게 추위를 피해서 살 수도 없는 거예요. 그 김함의 여관이 없었다면 예수님을 돌볼 수 있는 은혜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바르실래의 집안을 그렇게 다윗의 집안을 돌보아서 하나님의 큰 그림 속에 구원의 역사를 이루는 놀라운 가정으로 세우시려고 이 작업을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큰 역할이에요.
그러니 예수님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알고에
지금 내 역할이 뭐 하는 거예요? 왜 미개하고 작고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고 아무것도 안 하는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지금 우리는 다시 오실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고 있는 자들이에요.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왜 여기 보냈어요? 다시 오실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사명은요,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다가 내 자녀에게 또 재산을 물려주고 잘 먹고 잘 살다가 또, 와, 뭐 이렇게 하고 죽었더라. 이게 아니에요. 우리의 사명은요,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다시 오심을 준비하기 위해 이 자리에 있는 거지.
아멘.
뭔가 하려고 있는 게 아니에요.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고 착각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성령이 여러분 안에 계시고 그분의 성령의 뜻대로 살아가는 그것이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그분의 오심을 준비하고 있는 자의 역할인 거예요. 왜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의 백성된 모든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성령이 충만해서 준비됐을 때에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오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의 안에 준비되지 않으면 예수님은 오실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역할은 작은 것 같지만 우리의 역할은 예수님의 오실 길을 준비하는 자들이란 말이에요.
아멘.
그러한 삶을 살고 있는 여러분, 지금 우리가 어떤 것, 작은 것, 그것을 하고 있다고 해서 우리가 연약한 자가 아닙니다.
우리의 길은요, 창세 전부터 준비되어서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을 준비하는 자로 살고 있음을 기억하고, 여러분, 수백 년 전에 다윗을 통해 준비된 예수님의 길이 바르실래와 그 김함을 통해 예수님 다시 태어나실 그 김함의 여관으로 준비되고, 그리고 온전히 태어나셔서 돌봄을 받았던 것처럼 우리 또한 그렇게 준비되어서 다시 오실 예수님을 준비하고 있는 자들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승리자의 삶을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 옆 사람을 한번 보십시오. 볼품이 없어요? 네. 근데 그 볼품 없는 자들이 지금 뭐하고 있냐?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준비하는 자의 길임을 기억하십시오. 예수님은요, 저 헤롯의 궁에 오지 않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이 김함의 여관과 같은 이곳에 하나님은 늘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욕심을 내려놓고 제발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대하고 기억하는 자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친한교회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바르실래는 왕이신 다윗을 섬겼습니다. 그가 고난 속에 고통받을 때 다윗을 섬기는 자의 역할을 잘 감당했습니다. 원수였습니다. 그런데 원수된 자를 사랑해서 섬겨주었습니다. 또 바르실래의 후손인 김함의 자손들은 오신 예수님을 거할 수 있고 태어날 수 있는 여관을 준비하며 그곳을 지키는 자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우리를 위해 십자가 지시고 죽으셨다 부활하셔서 다시 오시겠다 약속하신 예수님을 기다리며 그분의 다시 오심을 준비하는 자로 세워주셨습니다. 우리 생각으로는 너무나도 작은 직분인 것 같지만, 그러나 우리의 삶은 창세전부터 준비된 거대한 준비물인 것을 기억하며 주님 앞에 서 온전히 주님을 찬양하며 준비하고 온전히 주님만 기뻐하며 살 수 있도록 우리의 직분의 크기를 볼 수 있는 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교통 충만케 하심 가운데 날마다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준비하심 가운데 우리의 삶이 다시 오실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는 자인 것을 알고 온전히 준비하기로 결정한 우리 친한교회 성도들 머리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